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예수의 부활은 복음서 이야기의 절정이며 완성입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예수의 부활 이야기에서 놀라운 것은 여인들이 예수의 부활의 첫 목격자로 언급된다는 점입니다. 제자들에게 찾아간 것은 그 이유입니다. 남성 중심의 가부장적 사회에서 사회적 지위가 낮고 말과 행동에 공신력이 없는 여인들, 특히 일곱 귀신 들렸던 천한 여인이 예수 부활의 첫 목격자로 언급된다는 점은 우리에게 놀라움을 더합니다. 여인들은 예수를 애도하기 위해 찾아갔지만 여인들은 천사들을 통해 예수의 빈 무덤을 목격합니다. 무덤은 어둠과 죽음을 상징할지 모르지만 예수의 무덤은 마치 새로운 생명을 품어 만삭된 어머니의 배처럼 보입니다. 그 여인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할세 여인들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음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믿지 않았지만 여인들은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알리기 위해 제자들에게 달렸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여인들은 천사들로부터 죽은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는 말을 들었는데 이제 부활하신 예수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특권까지 누렸습니다. 우연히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의도적으로 여인들을 찾아가신 것입니다. 여인들은 제자들을 찾아가서 여러분의 스승인 예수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전했습니다. 여인들은 예수의 부활 생명으로 첫 잉태된 자들이며 앞으로 수많은 생명을 잉태할 예수의 복음을 처음으로 선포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어린이와 젖먹이를 통해서도 찬양을 받으십니다. 오늘날도 가난하고 억눌리고 소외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얼마든지 선포될 수 있습니다. 눈여겨보아야 할 점은 부활하신 예수가 찾아가신 장소입니다.
부활한 예수는 당시 학문의 중심이었던 알렉산드리아로 가시지 않았고, 정치의 중심이었던 로마로 가시지 않았고, 종교의 중심이었던 예루살렘으로도 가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찾아가신 곳은 다름 아닌 갈릴리 이방 땅이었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가장 소외되고 볼품없는 땅에 가장 영광스럽고 찬란한 모습으로 찾아가셨습니다. 죽음의 그늘에 가리워진 땅과 생명의 빛이 비치는 땅이 되었고, 절망에 빠진 그곳 사람들이 소망을 가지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부활복음의 담지자입니까? 부활복음의 선포자입니까? 예수의 부활 생명의 복음이 가장 먼저 전해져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